안녕하세요. 오늘은 지구젤리 놀이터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지구젤리 방에 있는 놀이터고요. 이거는 파티션이에요. 그래서 파티션에다가 횃대랑 장난감들 달아서 놀이터로 꾸며준 건데 <laughs> 이쪽은 애들이 많이 날아다니다 보니까 착지하기 쉽게, 지구 가봐! 숑! 네, 요렇게 착지하기 쉽게 횃대들 위주로 해놨고요. 지구가 여기 앉아있는 횃대는 밥 먹는 횃대예요. 여기에다가 항상 생식 걸어주고 밥 먹을 때는 여기서 밥을 먹는데 이 횃대는 비건 세라믹 횃대예요. 밥 먹고 나면 애기들 부리도 닦으니까 발톱가리 횃대 부리 닦으면서 부리도 좀 갈리고 발톱도 갈리라고 일부러 발톱가리 횃대, 세라믹 횃대로 해줬고요. 이거는 사십 파이예요, 굵기가. 원래 뉴기니아는 삼십 파이 정도를 쓰는데 일부러 조금 더 큰 사이즈로 해놨습니다. 그리고 여기 위에는 저기 위쪽으로도 애들이 많이 착지를 하기 때문에 일부러 발이 편한 횃대로 해놨고요. 그리고 여기는 젤리가 좋아하는 면줄 횃대예요. 젤리는 놀이터에 있으면 거의 높은 확률로 이 면줄 횃대에 있습니다. 이 면줄 횃대가 형태도 자유롭게 할 수 있고 애들 발 건강에도 좋아서 좀 여러 가지 길이랑 사이즈별로 가지고 있는데 이거는 조금 얇은 사이즈예요. 그래도 젤리가 잡고 있기에는 크게 무리가 없죠? 젤리 왜 엄마 물 거야? 잉, 물면 아파. <laughs> 귀여워. 그리고 여기 옆에는 앵무새 연구소 횃대예요. 삼십 파이고요. 끝에 고리가 달려있어서 장난감 달기에도 되게 좋더라고요. <laughs> 귀여워. 앵무새 연구소랑 호롱이네, 앵파크 이런 곳 장난감을 모아가지고 제가 만들어준 거고요. 횃대는 이것도 앵무새 연구소 횃대인데 이거는 대형조용으로 횃대를 새로 출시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사십 파이고 길이도 훨씬 더 길어져서 원래 있던 것보다 대형조가 사용하기에 훨씬 더 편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는 사실 아마조나 놀러 갔다가 브리더님이랑 앵무새 연구소 사장님이 대형조들 어떤 것들이 필요하냐 물어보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저런 얘기를 좀 나눴었는데 그때 고맙다고 장난감도 선물 주시고 이 횃대도 선물로 주셨어요. 그래서 잘 쓰고 있습니다.
혹시 이 횃대 가지고 싶으신 분들은 아마조나 트로피칸 팝업 이십삼 일 토요일 어제부터 하고 있어가지고 가셔서 실제로 보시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쪽으로도 횃대 있고요. 옆으로 가면 이 횃대가 되게 얇잖아요. 근데 이 횃대에 있는 거 좀 재밌어 하더라고요, 지구가. 보라색 횃대. 이거 너무 예쁘죠? 여기에 이렇게 사다리도 쪼르륵 있고요. 여기는 이쪽으로 원래 해가 쫙 들어오거든요. 그래서 이쪽은 약간 일광욕 횃대? 이런 느낌. 위에 이 횃대는 횃대닷컴의 횃대인데요. 예전에 용인에서 열렸던 앵페어였나? 근데 거기에서 실제로 보고 산 거예요. 딱 봤을 때도 굵고 커가지고 지구젤리도 되게 좋아하고 이 뒤쪽에 해먹, 이 해초 해먹도 잘 쓰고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면 이렇습니다. 제가 지구젤리 놀이터 <laughs> 제가 지구젤리 놀이터를 파티션으로 한 이유는 시중에 판매하고 있는 다른 놀이터들도 많기는 한데 이렇게 높은 것도 잘 없고 이렇게 큰 것도 별로 없고 횃대를 아무데나 막 달았다가 뗐다가 제 마음대로 막 할 수 있으니까 좀 다양하게 꾸며주고 바꿔주고 하는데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서 저는 이 놀이터 굉장히 만족하면서 쓰고 있고요. 이 놀이터를 해주고 싶다고 물어보셔가지고 제가 알려드리고 이제 같이 구매하신 분들도 계신데 횃대라는 걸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보시면은 이 와샤는 최대한 큰 걸 사용하는 게 좋고요. 이 격자 사이에다가 이렇게 달아줘야 되는데 어느 쪽으로 힘을 많이 받는지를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횃대 같은 경우에 바깥쪽에다 달아놓은 횃대여서 애들이 날아서 이렇게 착지를 탁 하거든요. 그럼 이쪽으로 힘을 받으니까 이쪽에다가 달아준 거예요. 아무래도 이게 격자에다가 단 거기 때문에 이게 살짝씩은 움직여요. 반대쪽으로 힘이 너무 세게 가해지면 떨어지는 경우도 있어가지고 이 방향을 잘 보고 달면 조금 더 안전하게 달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. 이렇게 영상은 <laughs> 이렇게 놀이터 소개 영상은 끝입니다. 안녕!